파밍 각? 잠깐만, 저거 뭐냐? 어허. 허허, 저 물음표 블럭, 악! 시작부터 꼬이는걸. 하, 파밍은 끝났고. 쉘 점프? 아, 그렇군요.
Yes, I'm a winner.
네네, 시참은 소율만 하고요. 그 외에는 보통 이제 어마첼 위주로 진행 중이죠. 마귀 12마리 모두 쓰러뜨리기. 와, 이 구조는 기본 맵. 오케이. 다행히 쿠파가 가만히 있었네요. 기본 맵을 바꾼 건데 월드 순map. 16분. 저 문은 뭐였을까? 쓸데없이 코인이 하나씩 있는 거지? 설마 코인을 먹었으면 안 되는 거였나?
아니 근데 열쇠문 들어가고 세이브를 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지? <laughs> 아, no. 죽어. 키가 안 닿네. 아, no. 네, 일요일은 안 합니다. 후. 아, 바로 그냥 일어나네. 아, no. 예, good timing. 불편하게 좁게 만들어놔. 이게 왜 근데 신기록이 16분인지 잘 모르겠다. 저도 좀 허짓거리 하느라 조금 기록이 길긴 하네요. 언더테일. 바로 죽이는 거 아닌가요? 어허, 아이템을 준다. 센시님 안녕하세요. 허허, 굳이 불꽃 이런 거 너무 아깝고.
바로 끝나진 않을 거잖아. 이러면 좀 곤란한데? 아, no. 온오프를 쳐야 되는 이유가 있나? 나는 그냥 피가 쳐질 때까지만 버티면 되는 거잖아요. 메이티님 안녕하세요. 피 쳐져 있어가지고 개편하게 왔는데 이제 다음 판부터 조금 불편하겠네. 그러니까 이번 턴에 깨야 돼. 그래야 내가 편해. 이도현님 안녕하세요. 아이, 아이, 장난치나. 아이, 안 맞을 수가 없어. 뭐야? 뭔 소리야. 아하. 아까 전에 제대로 확인할 거라. 에이, 장난치나. 이건 아니지 않나. 짧아. 용암 올라오나요? 오, 무서운데?
버섯 만들어! 저 윗길로 가면 게이득? 근데 히든이 두 줄이면 좀 곤란해. 아, 좀 올라가자. 아. 아니, 그냥 랜덤으로 돌리죠. 두 줄이면 곤란해. 올라! 오호. 근데 이게 신기록이 되게 짧아서 원래 바로 끝나야 되는데? 수준이? 뭐지? 15초 만에 끝나는데? 파밍이요? 아, 바로 끝나네. 위에 돌 있어. 오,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 키가 엄청 커 보인다. 열쇠가. 저걸 깬다고. 와. 4명이 했지만 깬 사람이 없습니다. 각각 핑크 코인 하나하나 하나 먹고 열쇠문 들어가고. 오케이. 빠빠빠빠. 아, 근데 오른쪽 못 봤다 내가. 여기 일단 사느라 급급해가지고 오른쪽을 못 봤다. 아, 그냥 이렇게, 그냥 이런 식이구나. 오케이. 사실 이것도 그냥 벽점프로 올라가도 될 것 같지만 뭐 안전하게. 이 꼬충이는 최대한 화를 안 나가게끔 해야 되는데. 이제 화 4개 해. 화 4개 해. 야, 여기는 발판 아니네요. 지지각. 버섯, 버섯, 버섯.
벽점프할 타이밍을 동전을 알려줬다. 야, 어디로 가, 어디로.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아, no. 그냥 무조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이라고 생각하면 되나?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야, 여기는 뭐냐, 이거. 아하이. 왜 이래, 이거. 지지 각이죠? 오케이.
Made it! Let's go!
과감하게 해줘야지. 구조가 좀 별로긴 한데 짧으니까 가볼까? 파밍 각? 아, 어디 갔습니까? 파밍 각이네요. 아, what? 아하, 하나하나 모으는 맵이었어? 이러면 좀 쉽지 않겠네요. 아, 세이브는? 에헤이, 구조 참. 일로 가야지 나오잖아. 일단 하나하나가 그렇게 어려운 수준은 아닌 것 같죠? 신기록도 2분대인 걸로 보아. 하나하나가 길지도 않고. 오케이.
얘가 낙하산 있냐고 중요한 건데 얘가 이걸 근데 굳이 바로 탈 필요는 없는데 말이야. 이렇게 돌아올 때쯤에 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P 스위치 구간이 하나 있네. 아, 갑니다. 아, 으어. 아슬아슬해. 여기가 이제 P 스위치 구간인데 넉넉하네요. 뭐야? 바로 끝나는 게 아니구나. 굳이 왜 넣어놨죠? 바로 끝내지 그냥. 젠장. 젠장. 시간 낭비. 이게 애초에 높이가 바로 되지. 으아. 여기서 가야겠다. 코인 개수도 나쁘지 않아. 아주 적절해. 오케이. 이득 봤었? 안 죽고 깨는 건데 아깝네요. 아하, 무난한 각인데요 이러면. 아, 이런. 이건 아니지.
한정카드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시네. 어코 좋아요. 다 처묵처묵 해야 되나? 아, 이게 왜 안 먹어져? 아니, 아니, 아니. 아니. 허. 날고 싶잖아 이러면. 그래 봐야 천장이 들어가시고요. 아니, 세이브가 있다고? 그러면 나 그냥 안 먹고 간다? 왜 맞아? 젠장. 그러나 하나 더. 띠로리! 진심! 아, 이러면 제가 진짜 불편하겠겠냐, 왜. 아, 좀. 오케이. 하나 줘야지. 그래야지 망토를 먹지. 아, 일단 뭐 코인은 다 눈에 보이긴 했던 것 같긴 한데. 오우. 귀찮게 놨음. 끝났다는 얘기죠. 오케이.
삼호의 유혹. 바로 죽을 준비? 아, 진심 그러네. 아, my god. 세이브 하나 주자. 옆쿵이, 옆쿵이. 팔로우 감사하고요. 세이브 고맙고. 아이, 진짜 장난치나 진짜로. 아이, 완전 부조리하네 진짜. 굳이 한 바퀴 더 돌 필요는 없었겠어. 세이브 하나 더. 어? What? 오케이. 마지막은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고요. 아니, 이게 애초에 센즈 vs 센즈였는데 내가 뭐 저걸 안 해봤어 잘 모르겠지만 신나게 내려가면 죽는 건가?
온오프가 어디에 있는데? 여기가 온오프인가? 근데 이거 왠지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핑크코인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아타, 높게도 간다. 씨. 그치, 안 먹어도 되지. 아직은 모르는 수준이긴 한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모르니까 일단 먹고 가볼까요? 버블 마리오님 안녕하세요. 아, my god. 이게 왜 안 올라가져가지고. 아, 나 진짜. 안돼! 너무 많아 코인이. 여기는 코인 좀 처묵처묵하고. 아.
Meow.